아우, 아우. 자면서 먹어. 길이 너무 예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아름답다. 와, 바다 수영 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이제 7월을 맞이하여 여름 휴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행지는 바로 나트랑입니다. 5개월 만에 왔어요. 제가 지금 6시가 다 됐는데 한 끼도 못 먹었기 때문에 식당 가러 가보겠습니다. 와, 종류가 엄청 많아요. 칼국수가 먹고 싶었는데 있네요. 칼국수가 나왔어요. 떡볶이 세트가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과연 후추 맛이 가득한 칼국수입니다. 잘 모르겠다.
별론가 보네.
제 입맛에 맞지 않는 칼국수입니다. 김밥. 다 먹었는데요. 조금 불만족스러운 식사였어요. GS 기내 타기 전에 맛있는 걸 사가겠습니다. 맛있겠다. 이거랑 이거 둘 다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긴 해. 근데 돌려 먹어야 돼.
아, 안 되는데, 그럼.
그러면 참치김밥이 제일 저거지. 괜찮지. 왜 복숭아 음료수 팔지요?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야 맛있거든요. 15초 가자. 이거 진짜 맛있어. 여기 안에 블루베리 치즈까지 있다고. 이거를요, 이렇게 찢어가지고 먹어야 돼. 찢어서. 촉촉해. 따뜻해서 빵이 뽕신뽕신해요.
생각보다 맛있다.
맛있지? <laughs>
고소하네.
오늘 날씨가 좋지 않아서 비행기가 뜰지 걱정이에요. 비는 지금 그쳤는데 위에 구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14번. 여기입니다. 엔진뷰입니다.
아, 이걸 뭐 충전을 해놔야 되나 봐.
왜 이렇게 땡까이? 반짝반짝. 도착했어요. Welcome to 깜란. 너무 텁텁해서 양치를 하려고 해요. 베트남 공항 화장실을 써봤는데요. 감상평. <laughs> 일단 파리보다는 깨끗했던 것 같아요. 냄새가 파리보다는 안 났고, 근데 냄새가 나긴 해요. 이제 3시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약속의 3시. 이제 저희는 투어를 할 건데 12시 반쯤인데 지금이 저희가 3시 픽업이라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아까 비행기에서 애기가 엄청 울어대가지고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해가지고 이따가 이동하는 차 안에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마트가 식당 겸 마트인 것 같은데. 아, 이런 거 파는, 라면 같은 거 파는 데구나. 목이 너무 마르기 때문에 물을 사러 들어왔어요. 2,000원짜리 물입니다.
잔돈의 단위가.
잔돈이 너무 커 보여요. 전에 다낭 갔을 때보다 훨씬 공항이 쾌적한 것 같고요. 안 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자다가 가보고 있어요. 왔으려나? 드디어 왔다. 다 같이 어딘가 가고 있습니다. 저의 지프차. 해가 뜰 건가 봐요. 멋지다.
엄청 반짝반짝.
뭐야, 예쁘다. 해가 떴습니다. 와, 너무 예뻐. 시원하다. 멋지다. 와, 완전 언덕. 아, 진짜. 화장실로 와서 손을 좀 닦을게요. 근데 뒤에 풍경이 너무 멋있는데? 봐요. 미쳤죠? 와, 멋있다. 와. 음식을 뭐 먹을지 정하는 건가 봐.
응.
저번에 여기서 볶음밥이 맛있다고 볶음밥을 먹자. 식당 가는 길이에요. 바다가 보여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린 이미 정했지.
시원해.
해물볶음면이에요. 마늘의 맛이 강하다. 내가 집에서 해먹는 정도 퀄리티인데.
진짜.
음.
맛있다. 쌀이 약간 이렇게 흩뿌려져가지고 뭔가 되게 많이 볶은 듯한 볶음밥이야. 스프링 롤이 나왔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먹었는데요. 저거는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 우와, 이거는 이상한 상한 맛이 나더라고요. 12만 5천 동이 나왔어요. 가게 밖이 엄청 예뻐요. 너무 예쁜데? 예뻐요. 유진이의 동네 한 바퀴. <laughs> 내려주셨는데요. 뭔가 있어. 오, 오, 빠른데? 아, ATV 안 타길 잘했다. 너무 예쁜데? 스피드. 좋은데? 와. 양산 필수입니다. 아, 멋진 사원에 왔어요. 아우, 아우, 멋있는데요? 와. 우와. 우와. 와우. 굉장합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더 예쁘다. 와, 여기요, 여기. 와, 진짜 풍경 미쳤습니다요. 너무 아름답다. 버스가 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사원이 마주보고 갈 수 있네.
그러니까.
와, 난 무서운데? 양한테 줄 풀이에요. 여기 동화 같은데요? 와, 뭐야 여기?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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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씹네.
먹이 없다고 나한테 안 오는 거 보소. 얘들아. 애기야. 애기. 안녕. 우와. 너무 예뻐. 도망간다. 우와. 탯줄이 안 떨어졌어. 탯줄이. 자면서 먹어. 귀엽다. 너무 뽀송뽀송하다. 너무 예뻐. 와, 멋지다. 이거 파라다이스 아닐까요? 너무 예쁜데요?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너무. 아, 좋다. 진짜 최고인데? 와, 너무 좋죠? 무슨 꽃이야? 망고 스무디 먹고 싶은데요? 스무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망고.
투어를 끝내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안녕. 아름 부티크. 와, 들어가는 거 맞아? 길이 너무 예쁩니다. 오. 아, 좋다, 나트랑. 너무 예쁜데요? 입구가 여기가 맞나? 와, 엄청 앤티크해요. 예쁘다. 도시가요, 되게 생각보다 너무 깨끗해. 냄새도 안 나고. 여기 서양인들이 되게 많은데요? 갈 수 있을까요? 못 가겠어요. 자, 전에 갔던 미케비치보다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서양 사람들 되게 많네. 와, 여기서도 놀아야 되나? 바다 수영? 바다가 아주 뻥 뚫려 있어요.
수영해야 되나?
와, 바다 수영 하고 싶다. 여기 보니까. 이쪽 비치 쪽으로 걸어가면서 잠시장에 가볼게요. 너무 예뻐요. 나무를 이렇게 해놨어. 나트랑 괜찮은데? 망고가 달려있는 것 같아요. 베트남 느낌이 물씬 난다. 박스 샀습니다. 25만 동에 샀는데 어떤가요? 와, 여긴가 봐. 길어가지고 일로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가보자. 이렇게 생겼어요. 와, 조명이 모자야. 시원해 보인다.
우와.
아, 입니다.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어.
고기도 두툼하다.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 와,
이게 뭘까?
돼지고기 양지 아니야?
응? 소세지? 소세지?
소시지?
두툼한 소세지. 그리고 국물이 맛있어요. 국물 달다.
음.
파인애플이 반조가리에 달려왔어. 아침에 먹은 거기랑 또 다른데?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와,
돼지고기 장조림. 예전에 다낭에서 장조림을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좋은 기억으로 시켜봤어요. 우와, 엄청 두꺼워.
와.
야들야들하네. 되게 순한 맛인데? 엄청 부드럽다.
그때 먹었던 것처럼
안 짜, 하나도.
밥 반찬이네.
밥반찬이 아니야. 안 짜서. 거기가 엄청 잘했네. 너무 싱거워서 김치 싸 먹으려고. 김치도 안 짜. <laughs> 40만 7천 동인데요. 2만 원 정도네요. 저는 짜게 먹어서 맛이 없더라고요. 안타깝다. 수만 맛있었습니다. 이런. 빙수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너무 가까워서 바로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가려고 한 빙수집. 너무 시원하다. 땀이 다 식는다.
진짜 너무 더워.
와, 참 귀엽게 생겼어. 너무 맛있어 보이죠? <gasps> 너무 영롱한데. 잘 먹겠습니다. 수박 주스 먹어볼게요. 너무 예뻐요. 오. 이거 수박 국물인데?
진짜
이거 진짜 수박, 진짜 수박.
생수박 갈아놓은 거. 그것도 엄청 단 거.
와, 당이. 먹어봅시다.
먹어보자.
망고 빙수. 슬라이스 돼 있어. 왜 포도 맛이 나지?
음,
포도 맛 나지?
음, 진짜 포도맛 나.
포도 그 알갱이 맛 나.
음, 음,
응? 왜지? 촘촘한데 이거? 와, 엄청 맛있겠다.
음, 알아.
아니, 너무 촘촘해서 안 떨어져.
맛있겠다.
음.
맛있다.
진짜. 뭔가 치즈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한 것 같아.
오, 꾸덕해.
우와.
이거 안 달다. 체크인도 해야 되고. 휴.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짜잔. 바로 이렇게. 우와. 오, city view네요. City view. 화장실. 와. 진짜 딱 깔끔하다. 필터를 안 챙겼는데 에어서울에서 이벤트 뭐 줬거든요. 그래서 완전 개이득이었습니다. 침대가 엄청 커요. 여기서 좀 한 2시간 정도 낮잠 자고 싶어요. 너무 졸립니다. 2시간만 자려고 그랬는데 3시간 넘게 자버린 것 같아요. 신발을 아까 산 거 신고 나가려고. 화장도 그냥 대충. 피부 화장은 못했다. 좀 이렇게 조금 생김새만 가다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내일 아침을 정해야 되거든요. 이거 뭐? 쌀국수 먹어야 되나? 오. 저희는 밥집은 정해놔가지고 야시장 구경만 한번 해볼게요. 와, 풍경 진짜. 배도 아직 안 고프고 그래가지고 발 마사지나 전신 마사지 먼저 받으러 갈까 봐요. 여긴가 봐. 가보자. 사람이 없어서 좀 당황했지만 잘하신다. 바로 옆에 있는 식당으로 갈 건데요. 평점이 되게 좋고 한국인들한테 인기가 많더라고요. 와, 그리스 요리인가 봐. 인기가 많아가지고 원래 웨이팅을 한대요. 근데 밤이라 웨이팅이 없나 봐. 메뉴가 엄청 다양한데 한 번도 안 먹어본 거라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우리의 셀프 저녁.
예. 지금은 과일 가게 가고 있어요. 되게 스트리트하다. 과일 가게 마이마이. 과일 종류가 다양해가지고. 드디어 나왔어요. 가자 가자. 마트에 들려서 맥주 좀 사가려고요. 맥주, 캔맥주. 와, 엄청 거대한 한상이다. 이런 맥주는 또 처음입니다. 짠!
맥주 맛있어요. 스봉 스봉. 오. 애기처럼 쌓여져 있는데 찢어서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점점 속살을 드러내고 있어. 와.
어때?
완전 쫀득해요. 감자전 같아. 빵이. 아유, 다 떨어져.
대고 먹어야겠다, 그냥.
맛있어요.
전후 먹는 것 같아. 맛있네.
소고기 뭐야? 맛있어, 맛있어. 감티. 감티가 식었어.
이렇게 싸서.
쌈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스.
<clears throat> 맛있다.
야채가 신선하다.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겠네.
아, 귀엽다. 우와, 망고스틴 처음 먹어봐요.
씨가 있나?
맛있다.
여기.
뭐야?
<laughs> 무슨 맛이야?
씨가 씹힌다.
무슨 맛이야? 처음 먹어봐.
레몬 맛? 슈가애플인데요. 되게 부엉이처럼 생겼어. 부엉이.
<laughs>
어떻게 먹어?
일단 씨를 빼야 될 것 같아.
씨를 버리고? 씨가 엄청 많아.
한번 경험해보는 거니까 뭐.
신기하다. 응. 뭔 맛이야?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응. 아니, 껍질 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분리가 안 돼, 살이랑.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음.
내 취향은 망고스틴. 나는 망고스틴이 좋습니다.
음. 음.
미쳤어. 오늘 염분을 하나도 섭취 못한 것 같아가지고 호텔에 있는 과자를 먹어주겠습니다. 맥주랑. 짠. <laughs>